지난 8월 달에 가서 그 창녕 함안보에 가서 찍은 사진입니다. 저게 강물이 아닙니다. 녹즙입니다. 녹즙. 녹즙 그 자체입니다. 지금 1400만 낙동강 주변에 우리 대한민국 국민들의 어떤 식수원으로 활용되고 있는 낙동강 물의 실태인데, 실은 이 부분은 감사원이 4대강 사업과 관련해 가지고 감사를 했을 때 이미 지적이 됐던 사항들입니다. 이걸 갖다가 시정 조치를 갖다가 환경부 등의 감사원이 이제 요구를 했습니다. 하고 완결로 나와 있어요. 지금 다 저게 조치가 된 걸로 나와 있어요. 왜 감사원의 시정 조치가 완결되었음에도 불구하고 저런 사태가 계속되고 있는지. 그래서 추가 감사를 할 용의는 없으시. 이제 경남 창원시에서 물이 이렇게 그 낙동강물이 점점 이렇게 더 혼탁해져서 정수 비용이 더 많이 들기 때문에 상수도 요금을 갖다가 매년 7%씩 당분간 올려야 된다라고 지금 그걸 검토 중이라고 발표를 했어요. 결과적으로 국가의 정책 실패로 인해서 혹은 정책의 문제로 인해서 강물이 더 오염되었는데, 오염된 물을 그대로 먹을 수 없으니까 이걸 정화하는 비용이 더 들고 정수하는 비용이 더 들고 그 정수 비용을 갖다가 그 소비자인 국민이 부담해야 되는, 이건 바로 문제가 있는 게 아니에요. 김해 부산 경전철 이 완공된 지 5년이 되었습니다. 지금 현재 김해시는 연평균 614억의 적자를 갖다가 시민들의 세금으로 메꾸고 있습니다. 향후 2031년까지 김해시가 물어내야 될 적자 예상은 1조 1,089억입니다. 이게 지금 현재 김해시의 1년 총예산하고 액수가 같습니다. 2004년 당시 감사원이 감사할 때 교통수요 부족과 그에 따른 운영수익 보전으로 인해서 김해시의 재정 부담이 커질 것을 우려했습니다. 그러나 결론적으로 보면은 감사원도 당시에 경전철 사업의 계속 추진을 권고했습니다. 그럼 감사원조차도 어찌 보면은 이 과다 예상하고 있는 이 교통수요에 대해서 좀 정확하게 진단하고 올바른 방향을 제시해야 되는데 그러지 못했던 것이거든요. STX 조선해양의 매각과 관련해서 조선해양, 그다음에 보성조선해양, STX 프랑스까지 패키지로 묶어서 매각하는 방안이 보도된 바가 있는데, 국내 조선산업의 발전에 미칠 어떤 영향에 대해서도 좀 깊게 생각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네, 잘 알겠습니다.
그리고 한 가지 더 당부드리겠는데, 이런 다양한 회생 방안과 관련해 가지고 여러 관계자들이 있는데 그 중에서도 특히 여기에 이제 생계 젖줄을 대고 있는 노동자들이 상황이 어떻게 진행되는지를 전혀 알지를 못해서 굉장히 불안해하고 있습니다.
아, 예.
예, 그래서 채권단, 그다음에 법정관리를 맡고 있는 법원, 그다음에 노사 모두가 좀 제대로 정보를 공유하고 소통할 수 있도록 하는데 좀 법원이 적극적으로 나설 의향이 있으신가요?
점검하고 적극적으로 해보겠습니다.
예, 당부드리겠습니다.
예.
수사 제대로 후배들이 하더라도 그걸 믿을 국민들이 없다. 민정수석을 제자리에 둬서는 안 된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어야 되는 거 아닙니까? 왜 단 한 명의 의인도 법무부에는 없는 것입니까? 왜 경찰에는 없는 것입니까? 특혜, 있을 수 있는 모든 특혜는 다 들어갔습니다. 가히 건설비리의 종합백과사전입니다. A부터 Z까지입니다. 딴 거 볼 필요 없고 이거 하나만 보면 다 배울 수 있습니다.
최경환, 윤상현, 현기환 총장께서는 이 무혐의 처분이 정당한 수사 결과라고 판단하십니까?
제1야당의 대표도 실버 정도 회원밖에 안 되는구나 하는 걸 우리 다 알게 됐습니다. 저 친박 실세들 저 다이아몬드 아닙니까? 이렇게 해놓고 법 앞에 만인이 평등하는 걸 믿으라는 거예요? 대한민국 국민이 믿을 것 같습니까? 국회 운영위원회의 청와대 국정감사 장소를 청와대로 바꿉시다. 본인이 오기 힘들다면 우리가 가줍시다. 국회가 대통령에 대해서 의혹 제기도 못하는 것이 아닙니다. 대통령이라 하더라도 아무리 대통령이라 하더라도 법률을 위배해서는 안 되는 것이죠. 죄를 지어서는 안 되는 것이죠. 대통령은 치유법권지대입니까? 아닙니다. 대통령이 법을 어겼을 때 그 정도가 현저하면은 탄핵소추도 할 수 있는 것이 국회입니다. 국회는 대통령에 대해서 험담도 못하고 비판도 못하고 의혹 제기도 못하고 탄핵소추도 못합니다. 이게 지금 유신시대입니까? 지금 제왕적 대통령제를 폐지하자고 하면서 대통령을 자꾸 제왕으로 만들어서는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